가이드님이 <laughs> 이거 여기다 이렇게 올려줬어요.
내 것도 내 것도 내 것도.
<laughs>
<laughs> 삼 일째
오늘 날씨가 엄청 좋아요. 시작할게요.
출발. Thank you 마.
아, 수상시장이 아니라 그거다. 그 위험한 기찻길. 태국 현지 가이드 기사분이세요. 안녕. 동영상이에요.
자, 오늘 떠나요 공항으로. 핸드폰 꺼놔요. 제발 널 찾지 말아줘. 시끄럽게 소리를 질러줘. 어쩔 수 없어 나 가볍게 손을 흔들며 bye bye. 쉬지 않고 빛났던 꿈 같은 my youth. 이리저리 치이고 또 뭔가.
가이드분께서 청정거래 뭐 이런 거에도 안 좋다 그러고 어? 그리고 사지 말라고 하더라고요.
Chicken. Chicken. No.
Take me to London, Paris, 뉴욕 시티를 아름다운 이 도시에 빠졌어 나 like I'm a bird, bird 날아다니는 새처럼 자유롭게 fly, fly 숨을 쉬어.
엄마 이리 와봐.
Take me to nowhere, anywhere 어디든 답답한 이곳을 벗어나기만 하면 shining light, light 빛나는 my youth 자유롭게 fly, fly 숨을 쉬어.
<laughs> 가이드님께서 사주셨어요.
어, 맛있어.
얘랑 얘랑 사주셨어요. 맛있어?
맛있어. 응, 야, 한번 먹어봐.
네. 뱀이에요, 뱀. 뱀.
오, 오, Monkey, monkey.
<gasps> 몽키.
음, 맛있어. 잘 왔어.
아이고, 그런 거 좀 하지 마.
좋아.
네, 여기는 살라 아유타야고요. 기사님이
괜찮나, 보람아?
음, 사진을 찍어주시고 계세요. 지금 신기하게 하늘이 엄청 맑은데 비가 와요. 차가 안 보이네, 여기.
파타야다, 파타야. 파타야. 음.
맛있어요?
네, 많이 들어요. 깔끔하고 아주 좋아요.
또 거의 먹는 게 일정하게 정해져 있어요. 파타야, 파타이랑 파타이랑 이거 뭐지?
과일. 얘는
아, 이거는 이거 하이네켄 드래프트 비어.
파인애플이야?
응. 이따 다시 만나요.
<gasps>
Hi.
고생했어. 오, 아, 아, 예뻐, 예뻐, 예뻐. 오, 오, 오,
코끼리 타고 있어요. 근데 너무 코끼리한테 미안하고 <laughs> 미안하고 코끼리 너무 지친 것 같고 조금해.
어, 진짜 너무 미안하다, 진짜. 어, 안녕.
한 이십 분쯤 탄다고 합니다.
이십 분? 어, 고생한다, 코끼리.
자, 그래서 하긴 했는데 <laughs> 근데 이 코끼리는 그 사설 코끼리가 아니라 왕국에서 운영하는 그래서 응, 국립, 국립 코끼리, 그 코끼리 지원하는데 많이 쓴다고 해가지고 여기를 선택을 했어요.
그치. 응. 음. 아, 그럼 코끼리 대우받는 거네. 어, 어.
그러니까
어, 깨끗하고 좋다, 야. 아, 아. 아, 팁 그렇게 해서 받아가는 거야? 또,
누워있는 부처예요. 내 발가락처럼 생겼기.
발가락, 발가락 일자, 일자.
내 발가락이 이렇게 일자로 생겼어.
발가락.
미얀마의 침략으로 소멸된 사백 년 왕조의 흔적을 엿볼 수 있는 아유타야 전체가 거대한 유적지예요.
반바지를 입고 와서 왕궁에 들어올 수 없어 이거를 샀어요. 다 가리고 왔어요. 가이드가 이 여기에 대해서 잘 설명을 안 해줘요. 뭐 하는 곳인지 어떻게 하는지 설명을 해줬으면 사진만 열심히 찍어주십니다.
Fly Photo this one about one hundred year.
음, 베트남, 아, 미얀마 war?
Ah, yes, about.
So moving inside. 저기에 있는 저 부타 불상이 이 불상이에요.
응.
근데 전쟁 때문에 부셔졌고 안으로 부처를 옮겼다고 해요. 이렇게 옮겼다고. 전쟁의
흔적을,
흔적을 이렇게 얼굴들이, 부타의 얼굴들이 다 없어요.
흔적을 남기고. 그렇지? 가자.
오늘 일정을 마치고 고기국수 먹으러 가요. 가이드님이랑.
가이드님 같이.
이제 아유타야 일정은 끝입니다.
안녕하세요.
안녕하세요. 오늘 수고
안녕하세요.
수고 많으셨습니다.
많으셨어요.
쿠쿤캅!
See you.
쿠쿤캅.
Goodbye.
쿠쿤캅!